자리야 하시면은 윈스턴으로 바꿀. 오케이. 요즘 윈스턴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편해. <laughs> 점프 뛸 때 제가 미리 1초 전에 말할게요. 점프! 우후! 유레카! 어이, 뒤지겠다.
죽는다. 윈스턴 죽는다. 윈스턴 죽는다. 윈스턴 힐, 윈스턴 힐.
힐 주시, 아이고. 아, 생체 수류탄 너무 사기야, 근데, 저쪽.
<laughs>
아니, 화물 뒤에 짱마. <laughs>
존나 웃기네.
아, 존나 웃기다, 저거.
온다. 맞다, 맞다.
아, 개웃기네.
근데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.
아, 존나 많이 밀었어.
아, 아.
아, 졸라 귀여워. 메도우이헌터 영상을 빠르게 볼 수 있는 방법! 먼저 빨간색 구독 버튼 누르고 알림 버튼 누르시면 끝! 좋아요는 센스!